내 네, 의의 하나님이오, 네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였사오니, 나를 구미리 여기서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겨울을 구하겠는고 셀라. 유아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네가 부를 때 유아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유아를 의리할지어다 여러 사람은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지 않으군요 하오니 유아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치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요하시니이다. 아멘.